에타님이 드렉슬러 하는 거 보라고. 보고 좀 배워, 임마.
응? 싫은데요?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건데. 야, 창 깔고 들어가. 원거리야.
나 창 깔았는데. 창 풀 돌아요. 잡겠는데.
기상창을 써야지.
골라를.
<laughs>
멍청하게! 피 개잘 깎이네.
아, TV 연동 버튼을 눌러. 저를 부모님에게 보여줘버려. 아, 님 무엇? 실력 무엇? 뭐요? 근데 레베카 피 무엇?
그래서 방패 들면 한 대 때린다? 이렇게 하면 맞는다? <laughs> 오! 완벽한 프로그램을 이해했어. <laughs> 잘 싸우고 있지 않네. 우상창! 분열창! 심파!
아,
용창 61씩 기상창! 꺼져, 임마. TDTDTRA. 자, 드렉슬러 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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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그! 아, 새끼.
<laughs>
약한 데미지구나.
야, 엘리셔.
아. 안 아파, 안 아파. 엘리셔다. 엘리셔다. 망했다. 거리 벌리면 좆된다. 미친. 아, 이러지 마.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아프단 말이야. 야, 때려봐. 때려보라고.
야, 너 게이지 다 달면 이제 못 막는다.
아니, 아직 막을 수 있어. 아!
적당히 태그해.
씨. 씨발! <laughs> 나 진짜 쇼콜라 V 풀타임 되면 나갈게.
엄마야!
난투 클라스 봐라. 돌판다! 심판! 블링크 두 개 있는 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?
오, 나이스. 좋은 판단.
어, 어.
더 나간다. <laughs> 태그해, 태그해.
나!
다이무스랑 태그해, 다이무스.
누나!
다이무스랑 태그해.
<laughs>
다이무스랑 하라고. 나 태그 없다고.
와!
나 태그가 안 남았잖아. 아, 진짜. 멍청한 새끼.
너!
죽이잖아, 이러면. 졌잖아.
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. 앞으로 갈 거지롱, 어?
햄버거냐. 뒤집어, 그냥.
너! <laughs>
난투, 난투, 난투! 아직 쿨이군, 쿨. 아, 저쪽.
드렉슬러가 여기서 단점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안 돼! 오지마! 오지 말라 했다!
다리의 소중한 누나의.
오지 말라 했다! 나 분명 오지 말라 했어! 아! 으악! <laughs> 여기 드랙 되게 안 좋구나.